아이, 잘 마시네. 음. 오. 얘는 뭐 엄청 많네? 이거 다 마셨으면 엄마가 갖다 줄까? 아니야? 덜 마셨어? 더 줄 수 있어요? 이걸 다 마시고 올 거야?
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. 넓고 높고 푸른 하늘. 가슴을 펴고 소리쳐보자.
처음에 마셨으니까.
우리들은 새싹들이다. 푸른 꿈이 자란다. 곱고 고운 꿈 두리둥실 떠간다.
음.
구름이 되어 너른 벌판을 달려나가자.
음, 또 여기 올려놓을까, 잠깐?
씩씩하게 나가자. 어깨를 걸고 함께 나가자.
음, 잠깐 올려놓고.
발 맞춰 나가자.
마실 때 와서 또 같이 마시고. 엄마도 갈까? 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야, 미나? 이거 엄마 좀 주워줄래?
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.
빵빵 부릉부릉.
넓고 높고 푸른 하늘.
<laughs>
가슴을 펴고
그래서 배경만 눈만 있어가지고.
그러게.
소리쳐보자.
음.
우리들은 새싹들이다.
부릉부릉 부릉부릉 좋아요.
해림 되자 달림 되자 별님이 되자.
응. 미나야, 그거 어디 가져가세요?
너는 세상 불 밝힌 큰 빛이 되자.
미나 어디 가려고? 미나 맘마 먹으러 일로 가야지.
무지개 빛깔 아름다운 꿈 모두 우리 차지다.
그거 놓고 가야지. 거기 앉아서 먹을 거야? 가져가서?
너와 나 함께 우리가 되어 힘차게 나가자.
그래, 이제 놓고 가. 아, 손?
I don't know. I think I want to nursery song.
어? 어. 가는, 가는 중. 짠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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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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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미나, 곰이 움직여. You're so brave. 예. 오잉.
딴따단딴 딴딴딴. 아, 재밌어. What's that? 미나 공! 미니 공! 미나 공! 아, 톡 떨어뜨려봐. 톡! 그렇지. <laughs> 딴따단딴딴따단딴딴. <laughs>